네, 이렇게 세워놓고 공 올려놓고 치잖아. 거기가 어느 정도 될 거예요? 스윙으로 한번 나와요. 그 정도 느낌. 그리고 내가 던져줄 때도 뭐 위아래 약간 차이 있겠지만 형이 맞추는 데는 한 요 정도나 요 정도 차이. 그러니까 그게 몸이 계속 익혀져야 돼. 연습을 하면서. 팔 여기서 이제 나오잖아요. 만약에 공이 실전에서 높게 던져. 그럼 공을 치려면 이렇게 가잖아. 이미 내가 만약에 연습이 돼서 몸이 익혀졌으면 이게 어설프게 여기서 딱 멈춰줘야 돼. 어? 이씨 내 볼이 아닌데? 또 만약에 공이 떨어진다. 어? 이거 내 볼이 아닌데? 하면서 떨어진다. 그걸 이제 멈추는 거야. 대신 그걸 하려면은 이 라인, 내가 칠 수 있는 요 라인에서 계속 스윙 연습해야지 몸이 익혀지는 거야. 그걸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야구 선수들은 뭐 1000번씩 막 치잖아. 스윙을 내 몸에 익히려고. 자, 천천히 던져줄게요. 처음에 일단 맞추는 것부터, 그 다음에 힘 들어가는 것까지. 자. 오케이. 배트 거기 파세 맞아야 돼. 파세. 형 계속 밑에 맞아요. 공을 끝까지 보고 그 약간의 조절은 해줘야 돼, 형이. 예. 오는 대로 그냥 치면 안 되고 공을 끝까지 보면서 약간 낮네 그러면 살짝 낮춰서 손목에서 낮춰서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자, 나오는 거 조금만 더 빨리게 나올게. 스피드 아니고. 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둘, 셋. 오케이, 오케이. 형, 이게 떨어질 때 하지 말고요. 형이 딱 칠 때 그 라인 있어요. 그 나올 때 너무 이렇게 펴서 쳐도 안 되고 굽혀서 쳐도 힘이 안 받잖아. 여기는 굽혀지는데 여기서는 펴지는 그 지점에서 공이 맞아야 돼요. 그게 가장 힘이 잘 받아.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한번 모으고. <laughs> 자, 하나, 둘, 셋. 자, 지금 약간 안쪽에 맞았죠? 그거는 형이 배트이 늦게 나와서 그래요. 생각보다. 형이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빨리 나와야지 그 앞쪽에 페이스를 맞는 거예요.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자, 이제 맞추면서 조금씩 힘을 형 넣어봅시다. 힘이 들어가려면 세게 치는 것도 좋은데 스피드가 빨리 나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형이 치는
자, 형 그러면서 지금 딱 봤을 때 여기가 앞발이 그대로 있죠, 형. 있는데 그러니까 자꾸 밀려치거나 힘이 다 안 받아. 돌 때, 그리고 야구 선수들 보면 치면서 허리가 돌죠. 허리가 뭐 좌타자 같은 경우는 일루 방향으로 거의 돌잖아. 근데 그러려면은 이게 열려줘야 돼. 이렇게 치면서. 이게 안 그러면은 이렇게 돌 때랑 이렇게 돌 때랑 불편함이 없어. 이렇게 도는 거야. 왜냐면 열어준 상태에서 허리가 도니까 더 힘이 안 들어요. 그래서 형도 칠 때, 난 이제 오른손잡이니까 칠 때 이렇게 있다가 열어주면서 허리를 빵 하고 돌려줘요. 이게 막힌 상태에서 허리 돌려준다고 하면 허리만 나가. 공 찾아? <laughs> 자, 그러면서 한번 힘 줘봅시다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자, 오케이, 오케이. 다시 열면서 폭을 조금만 높여줘요. 높여줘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공 끝까지 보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포인트가 딱 맞는 거예요. 맞는 포인트는. 그걸 이제 얼마만큼 힘을 주고 허리를 돌려주냐에 따라서 당겨치고 밀어치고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약간 안쪽에 맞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변화구다. 그렇지, 그렇지. 자, 낮은 볼이다. 이거 나가면 안 되지. <laughs>
골라야 되는 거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나가지 말아야지. 형이 나갈 수 있는 그런 거는 만약에 맞더라도 파울 되거나 땅볼이, 투수와 땅볼이 나오니까 힘이 안 실어지니까 버려야죠, 그냥. 어차피 스트라이크가 아니니까. 가까이서. 조금 더 빨리 나와야 돼. 스피디하게. 그렇지. 형, 그냥 한번 휘둘러봐. 휘둘러봐. 더 세게. 그렇지. 그 정도 스피드가 나와야 되는 거야. 부웅 소리가 나잖아. 그렇게 나와야 돼. 실전에서도 그렇게 쳐야 돼. 그렇게 지금처럼. 그렇지. 틀리잖아, 나가는 게요. 그렇게 되시는 거야. 자, 이걸 연습 때 이렇게 해야지 실전에서도 그렇게 도는 거야, 형. <laughs> 연습 때 이걸 해줘야 돼. 그래야지 실전에서 몸이 익혀져. 그렇지. 자, 열면서 그거를 살짝 열어줘요. 열면서 그렇죠. 바깥쪽으로. 그래야지 좀 무리가 덜 가. 그렇지. 자, 스피드 죽는다, 스피드 죽는다, 스피드 올려야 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공 끝까지 보고. 대신에 형, 열면서 몸이 나갔을 때 공이 오잖아요. 몸이 나갔을 때 고개도 같이 돌아가면은 시선이 이게 흔들리잖아. 흔들리니까 안 맞아. 고개는 그대로. 그렇죠. 고개는 그대로 맞고 스윙까지 한 다음에 공을 봐도 돼. 늦지 않아. 자, 다시 힘껏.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자, 그렇지. 자, 형이 약간 지금 그 도는 스피드나 이런 건 많이 낮았는데 약간 빗 맞잖아. 이유가 스윙이 엎어져서 나와요. 엎어져서 나오니까 공이 오더라도 이게 엎어져 나온다는 게 여기서 이렇게 엎어져 나오니까 공은 이렇게 오는데 위에 맞거나 밑에 맞는 거야. 엎어져서 나와. 이럴 때는 그냥 여기서 찍는다는 느낌. 일직선 나오다가 맞고 올려주는 거야. 여기서 올려주는 거야. 엎히지 말고 그대로 나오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차라리 뜬 공보다는 이런 공이 좋아. 이런 공 수비수도 못 잡는다니까? 살아 나가는 거야, 그러면. 파워도 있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공 끝까지 보고 엎히지 말고. 그렇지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지금 형, 그 느낌. 그렇지. 그 느낌이야. <laughs> 그렇게 당겨 치는 거야. 그냥 땅볼로 그냥 빵 치는 거야. 좋잖아. 빗 맞는 게 거의 없잖아, 지금. 그렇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내려오는데 빗 맞았는데 내려오니까 그냥 찍으니까는 빗 맞는 확률이 더 낮아지는 거야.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라스트 한 바퀴만 돌고 그 느낌 그대로 그거를 지금 몸에 익히는 게 중요해. 자, 찍어봅시다. 거기다가 이제 힘을 좀 더 주면서 찍어봅시다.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죠. 차원이 틀려지네. 그렇죠. 그렇죠. 좀만 더 힘내. 좀만 더 힘내. 몸에 익혀야 돼. 그렇죠. 다 찍히고 있어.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엎어져서 나온다. 그렇지. 찍어, 찍어, 찍어. 그렇지. 찍어, 찍어. 자, 라스트 하나. 힘, 힘, 힘. 아유. <laughs> 그 느낌을 알아야 돼요. 타석에 들어갈 때도.